하면 그대는 서해가 원균을 끌어내리고 그대를 좌수사로 삼고자 하는 것을 알고 있었겠군. 난 그대를 좌수사로 삼을까 한다. 어떤가? 원균을 밟고 좌수사가 될 수 있겠는가? 역시 대답하기 어려운 것을 물었나. 원균이 서해의 직이라면 그대에게도 직이일 터. 그만 돌아가 보라.
해보겠사옵니다. 전라 좌수사로 소신을 보내주십시오.
사양지심은 선비의 미덕이다. 무부에겐 그것이 미덕이랄 수 없는 것인가.
군왕의 명을 받았으면 신명을 다해 그 뜻을 받드는 것이 신하된 자의 도리라 알고 있사옵니다. 남쪽의 바다를 왜군들의 발호로부터 지켜내고자 하옵니다. 이 나라 조선 땅과 백성들을 제 손으로 지켜내게 해주십시오.
그대는 이제 친구를 잃겠군.
전하께 없어 원균을 파직하신 뜻이 그를 버리고자 함은 아닐 것이라 여기고 있사옵니다. 소신과 원균은 모두 전하의 장수이옵니다. 전하께 없어 명하시오면 소신들은 뜻을 모아 이 나라 조선을 함께 지켜낼 것이옵니다.
전날 그대는 내게 세상이 바뀌려면 멀었다 하며 호통을 쳤었다. 기억하고 있는가? 지금은 어떤가? 세상이 바뀌었는가?
아니옵니다, 전하. 바뀌지 않았습니다.
정읍 현감 이순신을 전라 좌수사로 초수할 것이니 그대들은 내 뜻을 거역치 말라.
아니 되옵니다, 전하. 부당한 인사이옵니다, 전하. 한 번에 일곱 범계를 뛰어넘는 승차는 전례가 없는 일이옵니다. 간관들의 극심한 반발 또한 피할 수 없사옵니다. 뜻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윤허하지 않는다.
전하, 다른 장소를 찾아보시옵소서.
전하, 인사는 형평을 깨고 나면은 그 질서가 문란해질 것이옵니다. 뜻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윤허할 수가 없다. 윤허할 수 없다. 절대 윤허치 않을 것이야. 몇 번을 말해야 하는가? 그대들은 언제까지 과인의 뜻을 꺾으려드는가? 과인은 이순신이 전라 좌수사로서의 소임을 그 누구보다 잘 해내리라 여겨 그를 조수한 것이다. 또다시 그대들이 과인의 뜻을 꺾고자 한다면 내 권도라도 동원하여 이 뜻은 기필코 관철시키고야 말 것이다. 그러니 더는 과인의 뜻을 꺾으려 들지 말라.
우상, 사간원에서 이대로 끝을 내진 않을 겁니다. 원균이 이래면 이순신은 과연 며칠이나 갈까요?
일간 제 집을 한 번 더 찾아주시지요. 바둑이나 두면서 천천히 얘기를 나누는 것 또한 나쁘지 않을 듯합니다만. 하면 이만.
아, 참. 아니, 일이 대체 어찌 이리 돼가는 겝니까? 대체 유성룡 그자가 어찌 전하를 후렸기에?
대감, 이대로 당하고 있을 겝니까? 그럴 수야 없지요. 이 갚은 만큼은 제대로 해줄 생각입니다. 원균을 얻어야 하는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이런 미련한 사람하고는 자네만 모르고 온 세상이 다 아는 일이야.
어찌 유성룡과 이순신이 손을 잡고 날 좌수하 자리에서 몰아내고자 한단 말입니까?
그것이 세상의 인심이란 것일세. 권력을 잡으려면 무슨 짓들 못하겠는가?
이 사람 서해
왔나? 낫게나.
사실인가?
안지래도
왜 그랬나? 여해 그놈이 내 장군복을 훔쳐달라 하든가 자네에게 그리액을 하든가 아님 허구한 날 파직에 좌처한 백이종구를 하며 미직으로 떠드는 처지가 안쓰러웠는가? 그래서 어심을 움직여 인심 쓰듯이 장군 자리 하나 던져주고 싶었던 게야. 왜 말을 못하는 겐가?
나는 군왕이 아닐세. 관원을 초수할 힘이 내게는 없네.
그 잘난 세치어로 또 빠져나가려 하는구만.
조정은 아이들 놀이판이 아닐세. 명심하게. 내가 아니라 이 나라 조선이 전라 좌수사로 이순신을 선택한 것일세.
그 잘난 세치어를 다시는 놀리지 못하게 해줄 것이다. 지금 한 그 말 단 한마디도 빼놓지 않고 낱낱이 후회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도록 내가 만